전설 도전 한번 가볼까? 전설 뽑자. 씨, 데몬 나왔으면 좋겠다. 영웅 하나 뽑고 전설 도전. 희귀가 하나 있어야 돼. 희귀 8000개를 한번 도전해보자. 아이씨, 이거 실패하면은 뜨겠어 이게? 희귀가 뜨고 뜨면은 영웅 확정이잖아. 전설 가는 거야 그러면. 뜨겠어 이게. 이씨. 하, 아이고 씨, 200만 모아야 되는데 250만인가 모아야 되는데. 뽑아 빼어 만들자. 자, 이거 뜨면은 여기서 영웅 떠도 되고 안 떠도 무조건 전설 도전 갑니다. 실패를 해도 20번으로. 영웅 떴어! 오! 좀비로 나 없는데. 아, 미쳤다 이거. <laughs> 잠깐만. 좀비로도 없는데 이거. 와이씨, 이거 확정해야 되잖아 이거. 일단 확정. HP70에 PVP. 아이씨, 미쳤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전설 도전 가려고 그랬더니 씨, 망해버렸네. 파랑이 4개를 만들면 되는구나. 아, 나 진짜 씨, 짜증나는구만. 또 뜨는 건 아니겠지? 됐다, 씨. 과연 뭐가 뜰 것인가? 중복 안 나오면 또 망하는 거야 이거. 전설 도전 없어 중복 안 나오면. 리치가 두 마리야 왜. 중복이네요. 아이리스. 리치가 두 마리였어. 리치도 있네. 두 개 남았네 나? 두 개? 됐다. 일단 확정하겠습니다. 자, 전설 도전 간다. 데몬 아니면 데스 나와야 되잖아. 야, 이거 얼음형 나오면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두 개만 안 나오면 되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지금 나올 리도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꽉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일단 불문율이 있지. 본인이 키우던 클래스 인형은 절대 안 나온다는 거. 그래서 총 사러 왔습니다. 제발 데몬 나와라 데몬. 영웅 나오면은 아까 그거 뭐 발키리 A랑 그거나 나왔으면 좋겠다. 짠짠짠짠.
격수 2개, 원거리, 근거리. 합성 확률 11% 갑니다. 아이씨. 아, 제발 나와라, 이씨. 사트에 나도 지금 나올 때 됐어, 전설이. 지금쯤 나와야 되는데, 아, 더 늦어지면, 씨, 의미가 없는데, 씨. 가자! 제발 번개 됐어, 나 됐어! 아우씨! 아, 짜증나. 아이, 짜증나, 이씨. 바이러스 또 나왔어, 이씨. 이씨, 이거 두 개 뽑으려고 돌리긴 좀 그렇잖아. 속상하구만. 아까 코인만 또 낭비했구만. 아, 아까 인형 영웅 나왔을 때 하지 말았었어야 돼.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혼돈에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전설룬이 나오면 좋겠는데. 0.1%. 솔직히 영웅템보다 전설룬, 아니 영웅 나오는 확률이 더 높아. 따지고 보면. 안 나와서 그렇지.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아, 녹색이야! 잘 룬 나와라, 룬! 와, 데스블레이드! 이거는 괜찮지 않나? 이거 판매 가능하잖아, 이거. 88다이밖에 안 해, 씨. 나 이거 왠지 연금으로 다 날릴 것 같다, 느낌이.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응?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이씨. 못해.
응?
돌장갑 나왔는데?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오! 제발! 제발! 영템이 없다, 근데!
혼돈의 연금술.
<laughs> 영템이 없어. 아이, 짜증. 아, 벌써 이거 한번 떠갖고 이제 안 뜰 것 같은데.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운도 안 나오고.
응?
이 전투 부츠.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응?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혹시 왜 녹색의 기운이, 왜 녹색의 기운이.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
미치겠다, 씨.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뭐야, 이거 흰색은.
응? 너 나에게 볼일.
아씨, 개짜증나. 녹색도 아니고 흰색은 뭐냐, 이거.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군. 혼돈의 결과가 나왔군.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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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흑색, 흑색.
응?
흑색이다, 흑색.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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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마야, 이거? 12,999. 14,000. 좋구만. 이거 얼마에 팔을까, 이거? 지금 흑센이 깡이 14,000인데 12,000이면 될까? 비시세 13,000. 최저가 13,000인데 최저 13,000인데 12,000. 어때? 좋구만. 흑센 띄웠네. 아, 하나 남았네. 이거 하면은 잘하면 장비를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이렇게 뜨니까 또 지르고 싶다. 지금 화대 갈 시간 아니야? 화대 갈 시간이다. 뭐 안타라스의 마갑조도 <laughs> 오봉이 미쳤다.